거의 생산 속도가 10배 이상 차이가 나버려요. AI가 쭉 크면서 우리 개발자에게 가장 피부로 와닿는 건 뭐냐면 개발 도구라고 저는 봐요. 챗GPT 지금도 컨트롤 CV에서 쓰잖아요. 제가 개발자 도구 한번 추천했던 게 뭐냐, 커서라는 거죠. 써본 지가 한 세네 달 됐는데 저는 무조건 쓰기를 추천합니다. 특히 웹 쪽으로 가실 때. 물론 AI를 기반으로 해서 동작하는 이런 IDE는 자료가 많아야 돼요. 그 자료가 많은 게 웹 쪽이 많죠. 아직 저희 회사가 채택한 Flutter 없어요, 자료가. 그래서 좀 아직 미흡하다 개발자에게 피드백을 받았어요. 그리고 이제 경쟁사로 얼마 전에 이제 나온 Windsurf, 요것도 눈여겨볼 만하고, AI 채팅 프로그램으로는 GPT가 있고 그 외에 뭐 많이 나오잖아요. 뭐 노바도 나오고, 최근에 제가 요즘에 쓰고 있는 거는 Perplexity, 요거를 쓰고 있습니다. 이게 괜찮아요. 왜 괜찮으냐면 여러 가지 AI 엔진을 선택할 수 있는데 거기에 챗GPT 4.0도 포함되어 있고요. Claude 3.5인가? 그것도 포함되어 있고, 개발자 API 호출해서 쓰잖아요. 챗GPT는 무조건 돈 내야 되는데 여기 5달러까지는 제공을 해줍니다. 퀄리티도 괜찮아요. 근데 좀 귀찮은 게 글쓰기를 선택하고 해야 챗GPT처럼 동작하고, 웹은 그냥 웹에서 검색해서 요약해주는 수준이고, 커서나 Windsurf AI나 GitHub Copilot 이런 거 있잖아요. 반드시 쓰십시오. 귀찮아서 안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익숙해질 필요가 있어요.